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찍게 될 영상은 누구나 쉽게 돈 버는 방법. 네, 누구나 쉽게. 네, 맞아요. 방금 막 시작한 뉴비도 쉽게 돈 버는 방법이긴 한데 엄청난 노가다를 해야죠. 노가다 게임이니까. 누구나 쉽게 돈 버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돈 버는 방법하고 생각하면은 투로브는 생각나는 게 광물밖에 없어요. 다른 방법도 충분히 많긴 한데 제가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건 웬만하면 다 광물이에요. Radiant Shard로 버는 방법은 다른 영상이 있으니 그걸 참고하시고, 이번에 설명할 광물은 짜잔, 이 네 가지 광물, Shaperstone 광물하고 파랭이 광물, 노랭이 광물, 그리고 플레임이라는 광물, 이 두 개가 좀 많이 쓰입니다. 이 두 개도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 Shaperstone하고 플레임에 비교해서는 그렇게 많이 쓰이는 편이 아니에요. 자, 저 네 가지 광물 파밍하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광장으로 나오시면은 다 알다시피 던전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던전 들어가는 곳 보면은 이제 맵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천천히 이렇게 깨면서 파워랭크하고 레벨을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우버 2 캔도리아 던전이 있어요. 파워랭크 제한은 400이고 권장 레벨은 12에서 14입니다. 일단 첫 번째 광물 파밍하는 곳은 이 캔도리아 우버 2입니다. 자, 들어가서 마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왜 캔도리아가 광물을 파밍하는 첫 번째 곳이냐? 답은 간단합니다. 여기가 광물이 되게 많이 보여요. 다른 던전 존에도 광물이 많이 보이긴 한데 캔도리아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보이는 편이 아니에요. 캔도리아가 엄청 많이 보입니다. 보통 튜토리얼 같은 데 보시면은 집 지으라고 설명하는 키가 있잖아요. 탭. 요거 캐릭터가 투명색으로 변하면서 이 상태에서 좌클릭하면 블럭 설치가 되고 우클릭을 하면 레이저를 발사하면서 블럭을 부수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방식으로 광물을 캐는 건데, 캔도리아 광물이 많은 편인데 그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네요. 곤란하네요.
이렇게 지하 같은 데 가도 보이는 편입니다. 보통 굳이 지하를 안 가셔도 됩니다. 원래 지상에도 좀 많은 편인데, 방금 제가 돌아다니는 지역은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네요. 캔도리아에는 다양한 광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쉐이퍼스톤을 캘 수도 있고, 방금 캤던 게, 여기서 캤던 게 플레임이고, 지상 돌아다니다 보면은 원래 많이 보던 그래 저런 저기 파랭이 광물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캐시면 되고, 이제 캐면서 던전도 도시고 레벨업도 하시고 그러셔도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갖춰지다, 많다 많아. 어느 정도 갖춰지시다 보면은 폭탄이라는 걸 사용하실 거예요. 이제 폭탄 같은 경우는 터뜨리는 거죠. 네, 그냥 가서 던지면 됩니다. 그럼 터져요. 그럼 광물이 들어오는 거죠. 터지고 나서 저 같은 경우는 짤짤한 거는 이게 레이저로 하는 편이고, <clears throat> 캔도리아에서 많이 파밍을 합니다. 레벨업도 하고, 제가 아는 분들은 여기서 계속 파밍하면서 레벨을 많이 올렸다고 합니다. 캔도리아에서도 이 컵케이크 요것도 종종 보이면은 수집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하다가 몬스터도 가끔 사냥해주고, 보면은 가끔씩 폭탄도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 이거 똥물 아닙니다. 보이는 거 똥물 아니에요. 주변에 보면 사탕, 과자 맞죠? 이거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저도 처음에 초콜릿인지도 모르고 똥물 똥물 불렀는데 알고 나니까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laughs> 광물 캐시다 보면은 요렇게 생긴 게 있어요. 가끔씩 지가 다른 광물인 줄 알고 이렇게 딱 끼어 있는데, 이게 무슨 광물이냐? 이거는 골든 소울이라고, 요 골든 소울, 골든 소울이라는 광물인데 저거 보이시면 그냥 무조건 캐야 돼요. 저거 비싼 거예요. 상점 가서 보시면은 골든 소울이 하나에 400원. 지금 광물데이라서 가격이 좀 떨어진 편인데 원래 5, 600원 합니다. 500원 정도. 네, 원래 5, 600원 합니다. 다른 광물도 그 정도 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쉐이퍼스톤 하나에 1.8원 합니다. 광물데이라 조금 낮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플레임 37원. <clears throat> 그리고 노랭이 광물 인핀 뭐였는데? 2.8원. 그리고 파랭이 광물 뭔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4 이거 맞춰도 되겠지? 4.4원. 몇 1원 단위, 1단위에 비해서 이 골든 소울은 100단위니까 비싼 편이죠. 그만큼 그렇게 막 자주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보이면 바로 캐야 됩니다. 저런 건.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막 계속하면서 레벨도 올리고 파워랭크도 올리고 하면은 이제 이 우버 2 캔도리아 지역에서 빠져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점점 강해지는데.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광물 파밍을 하러 가는 곳이 바로 우버 5. 여기가 우버 2였으니까 3, 4, 5. 바로 여기입니다. 용암지역. 이쪽에 딱 들어가시면은 사방이 불바다예요. 다 그런 건 아니고. 네. <laughs> 불바다 같진 않네요. 약간 용암 관련 컨셉 지형이니까 그렇죠. 여기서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파밍 하시는 분들은 보통 폭탄을 많이 쓰시는데, 폭탄 비용이 좀 아까우시다는 분들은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이 터틀 탱크라고 마운트입니다. 마운트 여기 있죠. 다른 마운트에 비해서는 이속이 15 느려요. 15면 어느 정도인지는 직접 착용하시면 체감이 있으십니다. 그 대신 이제 머리에 달려있는 대포로 폭탄 비용을 줄여드는 거죠. 폭탄에 비례해서 터지는 범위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하지만 폭탄을 사용할 비용을 좀 줄이고 싶으시다는 분들은 이 터틀 탱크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이 터틀 탱크 같은 경우는 현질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상점에 가셔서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시면 돼요. 하나에 14,000원 정도, 아, 54,000원 정도 하실 거예요. 54,000원. 좀 가격이 떨어졌네요. 저는 한 7만원대에 샀는데, 젠장.
하여튼 이제 이쪽에 오시면은 캔도리아는 플레임이라는 광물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와요. 다른 광물들은 종종 보이는 편인데 플레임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보이질 않거든요. 근데 여기 이 우버 5 용암 지역에서 오시면은 아깐 지상인데 지금 지하로 들어왔죠. 지하로 들어오시면은 보이다시피 버섯도 많아요. 저건 어디다 쓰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요렇게 저 보여요. 저분도 터틀 탱크로 사용하시죠. 보일까요? 이분은 폭탄을 사용하시네요. 이런 식으로 이쪽에 오면은 쉐이퍼스톤하고 플레임이 주로 많이 보입니다. 보이죠? 아, 뜨거, 뜨거, 뜨거. 이 두 개가 많이 보입니다. 다른 거는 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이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는. 터틀 탱크를 사용하시면 폭탄 비용도 줄어들고 <clears throat> 파밍은 이런 식으로 광물 파밍을 하시면 됩니다. 가격도 좀 비싸게 팔고 싶다 그러면은 이 화요일날 당일날 팔지 마시고, 한국 기준으로는 수요일인가? 아, 수요일이네. 한국 기준으로는 수요일이네요. 화요일 보너스 데이 때 팔지 마시고, 저 같은 경우는 한국 기준으로 화요일날 아니면은 월요일날 전날, 전전날에 이제 싼 것들은 다 팔리고 원가가 됐을 때 또는 좀 더 비싸지는 경우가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사가갖고 그럴 경우에 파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런 식으로 이득을 취하고, 급하신 분들은 바로 파셔도 괜찮고, 이제 그리고 광물을 이렇게 막 캐다 보면은 지금 오른쪽 하단에 무슨 상자 같은 거 나와 있잖아요. 요거 요런 게 가끔씩 들어오거든요. 저런 거는 이렇게 직접 까셔도 되고, 광물 같은 거 나오니까 까셔도 되고, 아니면 상점에 내놔도 괜찮습니다. 저거 하나에 100원 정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 터틀 탱크 마지막으로 좀 팁이라고 가르쳐 드리면은, 요거 플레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직격탄 아니면은 한 방에 안 부서지거든요. 하나하나 하기 굉장히 귀찮으실 수도 있어요. 이제 여기서 제가 딱 멋지게 팁을 하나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옆 칸이라도 안 터져요. 근데 이게 두 개 겹쳐 있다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놔두면 두 개가 한 방에 빠사. 방금 거는 옆에 때려갖고 좀 달아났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런 건 전마가 알아서 하죠. 센스 있는 플레이예요 저거.
잘 보세요. 깔끔한 거 두 개 한 번에 보셨죠? 이거 은근 팁 됩니다. 하시다가 한 번 더 쓸 기회가 있는 거예요. 다른 광물을. 이게 한두 번이면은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계속 오랫동안 노가다 하면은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있는 것도 가운데 딱 연습 많이 하시면은 지나가다가 한 번에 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로 돈을 그렇게 벌이 안 해갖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파밍하면서 돈 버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죠. 바이바이.